오늘 아침 말씀 욥기 33장 4절입니다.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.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원하고 구합니다. 그 은혜가 늘 넉넉하다면 좋겠죠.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? 은혜를 늘 체험하면 되겠죠. 여러분, 범사에 감사하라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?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. 라는 고백, 바로 그거예요. 하나님의 은혜를 늘 체험한다는 것, 그것이 오늘 말씀입니다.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는 욥 앞에서 그 엘리후가 하나님을 두고 고백하는 말씀이죠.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다. 자신의 존재, 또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, 나를 살게 하신다는 뜻입니다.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고백입니다. 하나님의 돌보심을 매일 매순간 체험하는 사람의 고백인 것을 알 수 있죠. 오늘은 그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, 그게 바로 믿음으로 체험되는 것이다 하는 점을 돌아보기 원합니다. 하나님이 만유의 주재이시다. 그 뜻이 뭘까요? 하나님이 모든 존재를 있게 하셨죠. 창조주이시니까. 그리고 그 모든 존재를 낱낱이 주관하십니다. 모든 환경, 동식물, 사람 하나하나까지 다 주관하세요. 중요한 것은 로마서 1장 20절 말씀과 같이 지으신 자연 만물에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신다는 사실입니다. 누구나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시편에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기록하죠. 그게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입니다. 인간 외에 모든 만물은 의지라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죄도 없고 더러움도 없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을 봅니다. 거기에 비해서 사람은 육신과 죄성이 하나님을 가로막지요. 자기만 감지하고 자기만 높이고 모든 일을 자기 뜻대로 합니다. 근본 이유가 뭘까요? 자신의 강박 또 이성을 절대시하기 때문입니다. 근데 믿음이 뭡니까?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시인만 하는 것이 아니죠. 그 주인을 실제로 의지하는 것입니다. 필요나 도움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부터 의지해야 합니다. 여러분, 범사에 감사할 때 그 범사가 뭐예요? 모든 일이죠. 숨쉬고 있는 것부터 살아있는 모든 순간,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, 모든 관계, 우리가 하는 모든 일 다 하나님의 돌보심이고 은혜입니다. 그래서 언제나 감사하는 거죠.
하나님은 시공을 초월하십니다. 전지전능하십니다. 우리 몸 세포 하나하나까지 다 주관하세요. 능치 못하실 일이 없으시다. 그 정도가 아니라 지극히 섬세하게 돌보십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죠. 그럼 믿는 자만 돌보시는 건가요? 우리가 하나님을 택하든 않든 우리 운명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. 내 자신이 그 손 안에, 그 손이 나를 붙들고 계신 거예요. 그것이 오늘 말씀의 고백입니다. 이 하나님께서 실제로 나를 붙들고 계시다고 얼마나 우리가 믿는가. 정말 그것을 중심으로 믿는다면 매 순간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겠죠. 이게 지식으로 체험하는 것이 아닙니다. 생각으로 또 감각과 느낌으로 체험하는 것이 아닙니다. 반드시 믿음으로 체험하는 거예요. 바로 이 부분이 많은 믿는 자들의 취약한 부분입니다. 여러분, 왜 우리 삶에 불안과 고뇌가 늘 있나요? 내 힘, 내 책임, 내 영광 위함, 그 때문이에요. 거기에 비해서 어떻게 하면 늘 평안할 수 있을까요? 극히 사소한 일도 주님의 손이 붙들고 계시다고 믿는 거예요. 아니, 만유의 하나님이 내 존재와 삶을 맡고 계시는데 염려 근심할 게 뭡니까? 평안함과 아울러서 담대하겠죠. 그래서 감사와 찬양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연일은 없다는 거 믿으세요? 하나님 선하시죠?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입니다. 내 존재와 삶을 그 섭리로 엮어 가십니다. 이게 뭐예요? 우연이 아니죠? 필연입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섭리를 어느 정도나 믿으세요? 알고 이해한 그 정도가 아니라 아주 작은 일 하나에서도, 먹고 마시는 일에서도 우리가 주님의 손길을 의식하는 거예요. 실제로 하나님 손길을 매일 매순간 의식하면서 모든 일, 범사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. 오늘 이 엘리후처럼요. 그것이 진정으로 살아있는 믿음입니다. 믿음의 역사가 살아있는 거죠. 얼마나 삶의 힘과 의욕이 넘쳐날지요. 짐작해보세요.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하나님은 왜 그렇게 섬세하게 엮어가시고 또 이끌어가십니까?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목표는 하나님 나라와 나의 영적인 성장이죠. 그러니까 은혜 체험만이 아닙니다. 반드시 그 이끄심에 민감해야 하고 반드시 그 이끄시는 대로 순종해야 합니다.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얼마나 맡기냐에 달렸죠. 게으를 새가 없습니다. 열심히 따라가야 합니다. 아멘.
나를 섬세하게 지으신 하나님, 그 손길로 아주 작은 일 하나까지 선하신 섭리로 엮어 가십니다. 내 생각, 판단, 감각, 이성 다 내려놓고 매일 매순간 그 엮어가심을 의식하면서 따라갈 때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길이요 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게 됩니다. 이런 믿음의 삶, 또 은혜 체험의 삶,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풍성한 삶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합니다. 먹고 마시는 작은 일로부터 하나님의 손길을 의식하며 모든 순간 또 모든 일에서 늘 감사하며 주님만 높이게 하옵소서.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